뭐든지 이야기해.
안녕하세요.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의 날카로운 눈 정준희입니다. 깊이 있는 토론, 청취자에게로 열린 소통, 더욱 새로워진 KBS 열린 토론, 앞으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평일 저녁 일곱 시 이십 분 저 정준희와 함께하시죠.
날 이해시키려고 해봐. 서로의 대화가 하나 되길 기대해. KBS 열린 토론.
시사본부는 전문성과 재미가 살아있는 고품격 하이 퀄리티 시사 토크를 지향합니다. 평일 낮 열두 시 이십 분 오태훈의 시사본부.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KBS.
우리가 매일 만나는 수많은 음식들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좋은 품질의 식재료가 우리 식탁에 오를 수 있도록 지역 농가에서부터 앞장섭니다.
어떻게 사육하느냐에 따라 닭고기 품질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우리 가족이 먹는 거다 생각하고 건강하게 키우는 거죠.
다른 거 없어요. 먹을거리 생산하는 사람들은 양심만 잘 지키면 됩니다.
바른 먹거리 생산, 지역 농가에서부터 앞장서겠습니다.
건강한 삶은 건강한 식탁에서부터. 충북도민의 건강한 식탁은 지역 농가가 함께 만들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지역 농가와 함께하는 건강한 닭고기 체리브로 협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 이해수의 시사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지역 뉴스입니다. 청주에만 만 칠십 세 이상 고령 운전자가 이만 명이 넘습니다. 해마다 고령 운전자 사고 비율도 높아지면서 자치단체가 고령 운전자의 면허 반납을 유도하고 있는데요. 생계를 위해서 면허가 필수적인 상황도 있고 또 교통오지의 불편한 상황 등을 고려해서 면허의 반납률이 일 퍼센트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청주시가 최근 보행환경 개선을 위해서 사업비 이십일억 원을 투입해 용암동 일대에 도로공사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공사 이후에 관리 감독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넓어진 인도로는 차량이 다니고 불법 주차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충북경찰이 지난 사월부터 양귀비, 대마 재배에 대한 특별 단속을 했습니다. 밀 경작자 등 백칠십구 명을 검거하고 양귀비 등 오만 삼천여 그루를 압수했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서 검거 인원이 삼십팔 명 늘었고 압수물은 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오늘 시사투데이 희희낙낙 이광희 전 충북도의원과 함께합니다. 투데이 브리핑 동양일보 곽근만 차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도내 전역에 폭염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청주의 낮 기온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 오후에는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팔월 오일 월요일 시사투데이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시사투데이와 함께하십시오. 충북의 오늘 또 내일이 보입니다. 여러분께선 지금 충북의 아침을 여는 시사 프로그램 이해수의 시사투데이를 듣고 계십니다.
시사투데이 주파수 팔십구 점 삼, 구십이 점 일 메가헤르츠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와 페이스북, 카카오티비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도 실시간 방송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충북의 주요 뉴스와 사건 사고 알아보는 투데이 브리핑, 동양일보 곽근만 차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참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 예, 기적적으로 조은누리 양이 지난 이 일에 어, 발견이 됐고 건강상엔 지금까지 전해지는 바로는 크게 이상은 없다, 이렇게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그 조은누리 양의 그 건강 상태가 빠르게 호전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 조양이 입원해 있는 충북대병원 측은 삼 일이죠. 그 오전 조양의 혈액과 소변을 검사한 결과 탈수 증세, 신장 기능 등에서도 정상 수준을 회복했다고 밝혔는데요. 그 병원 관계자는 주말에도 주치의가 출근해 조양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지켜보고 있다며 상태가 많이 호전돼 어머니와 일 인 병실에서 안정을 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그 이어 그 조양이 삼 일 오전까지 미음을 먹었으며 죽으로 식사를 할 정도로 호전됐다며 이르면 다음 주 퇴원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는데요. 그 병원 측은 이 일이죠. 오후 아홉 시 조양을 응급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겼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도 조양이 외상을 입은 적이 있는지 등을 검사했는데요. 의료진은 조양의 양쪽 팔과 다리 등 부분에서 찰과상과 멍이 관찰됐지만 복부 초음파, 흉부 촬영 등에서는 별다른 증상이 발견되지 않았고 관절 움직임도 양호하다고 전했습니다. 그 충북지방경찰청은 충북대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조양이 심리적 안정을 되찾을 것으로 보이는 오늘이죠. 오늘 그 조양을 면담해 실종 경위와 범죄 피해 여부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네. 아, 참 대단해요.
예, 아,
네. 참 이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가지고.
십일 일 동안 그 물만 먹고 했다는데 뭐, 뭐 얘기는 뭐 이끼를 그런 것도 좀 먹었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 뭐 생존 전문가들 뭐 각 언론에서 인터뷰한 거 보면 삼십 일까지는 또 물만 먹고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정신적으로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예. 오히려 그 날이 한창 덥고 해가지고 더 걱정이 됐었는데 이 겨울보다는 여름이 또 생존에 조금 더 유리한, 어, 환경이었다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수분 같은 것들도 탈수를 방지할 수 있었고, 아, 참 다행입니다.
네. 네.
이 조양을 처음 발견한 게 이제 군견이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달관?
예, 달관입니다.
달관이. 예, 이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예, 그 조누리양만큼이나 그 조양을 찾아낸 군견이죠. 달관입니다. 칠 년생 수컷 세파트인데요. 그 국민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 조양은 지난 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쯤 청주시 가덕면 무심천 발원지 인근 야산에서 수색 지원에 나섰던 육군 삼십이 사단 기동대대 박상진 원사와 달관이에 의해 발견됐는데, 박 원사는 종일 수색을 해도 허탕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달관이가 보고 동작을 해서 살펴보니 약 삼 미터 떨어진 바위 구석에 조양이 있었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는데요.
예.
그 달관이는 이런 활약상이 언론에 통해 알려지면서 일약 국민 영웅으로 급부상한 것입니다.
그 사실 그 달관이가 언론에 등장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그 오 년 전에 달관이는 탈영견이라는 오명을 쓴 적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랬다면서요.
예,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그 육군 제일 군견 교육대로 입교하기 위해 이송되던 달관이는 고속도로에서 군용트럭 철망을 뚫고 탈출했다가 하루 만에 생포됐는데, 이후 고된 훈련을 소화한 달관이는 합격률 삼십 퍼센트라는 관문을 뚫고 어엿한 수색견으로 성장해 죄왕을 찾아내는 임무까지 훌륭하게 해낸 것인데, 그 달관이 활약상은 누리꾼들 사이에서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뭐 일부에서는 포상휴가를 줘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다음에 뭐 소고기를 좀 주겠다는 분들도 나오고, 하여튼 그래서 좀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탈영했던 것은 이번에 만회했네요.
아, 많이 하고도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제대로 만회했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포상해야 되고 특진도 시켜야 된다.
근데 법률상 그건 좀 어렵다.
예, 계급이 없다면서요, 군견은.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계급도 없고 먹는 것도 정해진 그 정량만 딱 정해진 음식만 먹어야 돼서 그런 건 좀 어렵다고 하는데 뭐 에어컨 설치는 가능할 것 같다고 그런 얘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을까요?
<laughs> 아, 예. 에어컨 설치는 아마 포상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조은누리 양의 무사 귀환이 참 반가운 소식이었고요. 다음 뉴스는요.
예, 그 제천시의회가 십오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의 일본 영화 상영 취소를 촉구하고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그 제천시의회는 사 일이죠. 일본의 백색국가 조치 규탄 성명을 통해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민간 문화교류 역할을 하지만 악화된 한일 관계를 고려해 일본 영화를 상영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이어 일본이 과거사에 대한 반성과 사과 없이 경제보복으로 우리 경제를 흔드는 행위를 용납할 수 없다고 강조한 것인데요. 그 제천시의회는 제천시민은 의병의 후손답게 자발적으로 일본 제품 불매운동, 일본 여행 취소 등 운동을 펼치고 있다며 시의회는 관계기관 단체와 협력해 수출 규제와 관련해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하지만 이에 앞서 이상천 그 제천시장은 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통해서 일본의 경제보복과 관련 없는 순수 문화예술로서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고 반대 의사를 밝혔는데, 십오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는 팔 일부터 십삼 일까지 제천시 일원에서 열려 백이십칠 편의 음악영화와 삼십여 편의 음악 공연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그 이 중에서 일본과 관련됐다는 영화는 일곱 편으로 좀 알려졌습니다.
네, 제천시의회에서는 그러니까 이번 제천국제음악영화제 때 일본 영화 상영하지 말자 이런 거고, 어, 이상천 시장은 그 순수 문화예술인데 영화 상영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일본 경제 도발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입장을 밝혔다는 거죠.
네. 예.
이제 이런 것들인데 지금 일본 뭐 보이콧 재팬, 일본 불매 운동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제 선이 어디까지 가느냐, 예, 이제 민간 교류, 뭐 문화예술 교류 이런 부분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서 그 좀 상식적으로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국내로 우리나라로 여행 오는 일본 여행객들은 요금을 더 받는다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나타나고 있긴 하던데.
그 뒤에서 이제 제천, 아니 그러니까 그 충주 무예 마스터십 관련 소식 전해드릴 텐데 거기에서도 일본 선수단은 좀 참가하기로 아직까지는 하고 있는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어서 사실 지난번에 그 교육청에서도 문제가 됐었는데 이런 문화교류나 이런 것들에 대한 좀 뭐랄까요?
예.
명확한 잣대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걸 뭐 일괄적으로 사실 정할 수는 없을 거고, 이 그 민간 차원에서 진행되는 이런 움직임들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그렇죠.
예, 이제 민감한 부분이고 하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그 지역에서도 이 일본의 경제 도발 관련해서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응 마련에 나섰는데 충청북도의 경우 어떻습니까?
예, 그 충북도는 일, 그 한국이 일본의 우방국 명단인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된 것과 관련 제품 소재 분야 강소기업 육성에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했다는 소식인데요. 이시종 지사는 이날 경제유관관 및 주요기관 대책회의를 열고 일본의 백색국가 제외 결정은 우리나라의 큰 도전으로 작용할 것이라며 관련 기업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는데 충북도는 일본, 일본 관련 소재 설비에 대한 특허청의 신속한 특허 처리와 대기업, 중소기업, 연구소 정보 공유 확대, 화학물질 관리법, 화학물질 등록평가법 완화, 기술력 우수 분야 육성, 피해기업 자금 지원 등을 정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그 도가 지난달 십구일부터 이일까지 도내 이천 개 기업을 대상으로 피해 가능성을 조사한 결과 삼십 개 기업의 피해가 우려된다는 답변을 한 바 있는데요.
예.
그 충북도의회도 이날 일본 정부는 일방적 보복적 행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 도의회는 성명을 내서 화이트리스트 제외는 한일 경제협력 파트너십과 동북아 안보협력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엄중한 사안으로 자유무역과 국제경제 질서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라고 강조했는데요. 이어서 아베 정부가 경제보복 행위를 즉각 중단하지 않는다면 종국에는 세계에서 고립되고 심각한 경제적 피해를 볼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 하나만 더 전해주시죠.
예, 이천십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조직위원회가 일 차 엔트리 등록을 마감한 결과 백네 개국에서 이천구백십팔 명의 선수가 등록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참가 선수 규모로 보면 이천십육 년에 열린 일 회 대회보다 육십사 퍼센트인 십칠 개국 천백삼십팔 명이 늘어난 것인데 세계 랭킹 팔 위 안에 들거나 최근 삼 년 동안 세계대회와 대륙별 대회에서 메달을 딴 랭커급 우수 선수도 아흔한 명이나 됩니다. 그 나라별 선수 규모는 대한민국이 오백칠십일 명으로 가장 많고 인도, 몽골, 우즈베키스탄 등이 뒤를 이었는데 무예 마스터십 조직위는 태권도, 씨름, 한국합기도, 용무도 등 일부 종목은 엔트리 접수를 연장할 계획인데 그 시대를 넘어 세계를 잇다라는 슬로건을 내건 이천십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은 오는 삼십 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충주체육관을 비롯한 아홉 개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양일보 곽근만 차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청취자의 시선으로 뉴스를 보겠습니다. 하루를 준비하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선 지금 이해수의 시사투데이를 듣고 계십니다.
이해수의 시사투데이 팔월 오일 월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덟 시 사십이 분이 막 됐습니다. 무거운 주제도 알기 쉽게 풀어보는 반전 있는 시사, 월요일 코너 희희낙낙 이광희 전 충북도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월요일의 남자 이광희입니다.
네, 그 살찐 고양이법이라고 있습니다. 기업이나 공공기관의 그 최고 경영진에게 주는 임금을 제한하는, 어, 그런 법안인데, 이제 그 지나치게 많은 욕심을 부리는 어떤 자본가나 기업가, 그 특권 계층을 이제 살찐 고양이라고 부르는 데서 이제 유래가 됐죠. 프랑스나 이제 유럽 같은 데서는 법제화가 많이 되어 있고요. 국내에서는 정의당 심상정 의원이 이천십육 년도에 관련 법안을 발의했는데 그 현재 이제 국회 계류 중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음, 국회보다 먼저 지방의회에서 이 살찐 고양이 조례를 제정하고 이미, 어, 시행이 되는 곳들도 있고 추진 중인 곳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좀, 예, 이광희 전 의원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살찐 고양이 조례 정확히 어떤 겁니까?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소개해드린, 소개 말씀하셨던 대로 빈부격차가 굉장히 크고 사회적 양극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적어도 공공기관에서부터 공공기관의 장이나 이사들은 최저임금의 일곱 배 이상을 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조례로 규제하자는 내용이에요.
예. 네.
그래서, 어, 일단 제일 먼저 부산에서 통과가 됐고요.
예.
그래서 부산에서 그것을 고-, 그 살찐 고양이법 조례를 통과시킨 그 김문기 의원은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어, 의정대상, 대한민국 의정대상을 수상하기도 해서 올해 이제 또 그 더 뭐랄까 관심이 증폭되기도 했고요.
예. 예. 네.
경기도에서도 지금 시작이 돼서 조례는 통과됐고 그 준비 중입니다.
네. 그리고 부산하고 경기도 이제 시행된다고 보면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이제 세종, 광주, 전남, 전북, 제주 등에서 준비 중이에요.
네. 서울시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준비 중이고요.
예.
그래서 아, 이게 좀 되면 어떤 이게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심상정 의원이 이 살찐 고양이법이라고 최고임금 규제법이라고 해서 민간기업이나 어떤 공공기관 경영진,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임금을 최저임금 대비 최소 다섯 배까지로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어요.
예. 네.
이게 그 조례로 와서는 일곱 배인데 그 이제 국회에서 살찐 고양이 법이 제한된 것은 다섯 배입니다.
네, 심상정 의원이 이제 애초에 국회에 발의했던 법안에는 다섯 배, 최대 다섯 배로 이제 제한하고 있다는 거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한 여섯 배, 일곱 배 정도 되는, 일곱 배.
네네, 그렇습니다. 일곱 배입니다. 지금 다 일곱 배로 지금 정리가 지금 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 일곱 배라는 건 뭐의 일곱 배인 거죠?
최저임금의 일곱 배입니다.
최저임금의 일곱 배를 넘지 못하도록 최고 경영자나 이런 사람들의 임금이, 예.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 최저 시, 이, 그 시간 시급이 팔천삼백오십 원이고 이것을 이제 월급으로 따지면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일곱 배면은 일억 사천칠백만 원 정도를 넘지 못하도록 이렇게, 이- 예, 그렇습니다.
예. 공공기관장의 임금이, 예. 그 심상정 의원이 발의한 법안에도 공공기관은 다섯 배고, 이제 민간도 담고 있어요. 민간 영역에 대한 것도 이 법안에.
네네네.
거기는 이제 좀 다르죠.
예, 그렇습니다.
민간 부분은 뭐 한 삼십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들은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데, 음, 다른 지역에서 그럼 이렇게 조례가, 어, 제정되고 시행되는 과정에서 문제는 없었습니까?
아, 문제가 많았죠.
많죠. 예.
당연하죠. 그러니까 일단 문제 제기는 그겁니다. 그 지방에서는 사실 서울이나 경기도까지는 괜찮은데 지방 같은 경우는 전문가들을 데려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
예를 들어서 청주의료원장이나 충, 충주의료원장의 경우는 외부에서 전문가들을 영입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 어느 정도 우리 지방에서 주는 액수와 뭐 서울이나 경기도에서 주는 액수가 비슷하다고 하면 굳이 지방으로 내려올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네네.
그래서 전문가들을 어떻게 데려오냐. 지난번에 충북개발공사 같은 경우도 그 사장 같은 경우도 일단 전문가를 어떻게 영입을 해서 뭐 에어로폴리스나 이런 그 청주공항에 있는 이런 어떤 전문적 영역들을 해결을 하기를 바랄 때는 전문가들을 좀 데리고 와야 하는데 그게 예, 예, 좀 예, 서울이나 경기보다 좀 더 많이 줘야 내려오지 않겠느냐.
네. 대우가 사실 제한이 돼 있고 하면, 네.
이런 전문가들, 이- 이런 우려가 이제 있었던 거죠.
음, 뭐 서울이나 수도권, 서울 포함해서 수도권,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는 좀 다를 수도 있지만 다른 지역은 그런 측면에서 더 이제 고민해 볼 부분이 있다.
네네네.
네, 전문가들 영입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게 걸림돌로 제한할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자본주의에서 상한액을 규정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런 게 이제 가장 큰 걸림돌이죠, 사실.
예. 음. 그러면 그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반시장주의다. 왜 임금을 제한을 두느냐? 이거 발상 자체가 일단 그 자유민주주의 경제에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 부자들이 어, 오블리스 오블리제 뭐 이런 그 어떤 관용의 정신, 그리고 평등하기 위한 평등의 정신, 국가에 헌신하기 위한 어떤 그런 그 정의감 이런 게 굉장히 좀 취약하다고 봐요.
네. 예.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 보면 그 돈 많은 부자들이 뭐 굉장히 많은 액수를 국가에 기부하고 이런 게 흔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게 대단히 좀 소극적인 개념이고 개인의 영리나 이익을 위해서 주로 그 앞 막 이렇게 달려나가는 이런 것만 주로 돼 있어서 어느 정도 그 법적 제도적으로 이런 것도 좀 어, 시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은 좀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공공 영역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민간은 또 다른 차원에서 고민할 부분들이 더 많이 생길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지방의회에서 또 각 지역에서 추진되는 것들은 공공기관에 대한 부분들인데, 충북 지역의 공공기관들, 어, 출자 출연기관들의 기관장들의 그럼 연봉 수준은 어떻습니까?
네. 사,
보니까 서울, 경기, 제주 정도는 높은 것 같던데.
어, 높은 건 굉장히 많고요.
예.
그 대한민국의 웬간한 공공기관들이 이억 원이 다 넘습니다. 예, 예, 기관장들이.
기관장의 임금이.
그런데 충북 경우는 제일 이제 많이 준다는 충북개발공사장이 올해 기준으로 하면은 음, 일억 사천삼백만 원 정도.
예.
예. 그리고 그 청주의료원, 충주의료원장이 약 일억 사천 정도, 그리고 충북연구원장이 일억 삼천 정도 어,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따졌을 때 일곱 배까지 제한하는 이 조례를 통과시키면 충북은 여기에 해당되는 단체장은 사실상 없습니다.
음, 그럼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높은 편은 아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른 지역 기관장들의 임금에 비해서는 충북 지역 공공기관장들의 연봉이.
예. 네. 이게 이제 지방공공기관이나 공기업 같은 경우는 또 출자 출연기관 같은 경우는 어떤 기준이 있어요.
예.
법령과 조례에 의거해서 기준이 있는데 이제 이게 어, 지방공공기관 통합공시를 통해서 제가 이걸 알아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공개돼서 누구나 인터넷 들어가면은 다 알 수가 있는 액수들이에요.
네네. 네.
그래서 그렇게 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비교할 수가 있는 거죠. 타, 타 지역과.
음. 예.
예.
그 부산에서 당시에 부산시 의회에서 이것을 처음에 이제 의결했고, 어, 당시 오거돈 부산시장이 재의결을 요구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재의결까지 거친 다음에 이제 시의회에서 공포를 해서 시행이 되고 있는데, 당시에도 법제처가 이 기관장 보조 상한액을 정하는 것은, 어, 단체장의 그 권한을 침해하는 소지가 있다라고 이런 반대 의견을 냈다고 하고, 행정안전부도 유권 해석에서 이거 적절치 않다는 취지의 답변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쨌든 이제 현재가 대한민국이 자본주의다.
게 이제 철학적 기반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상한선을 제한을 하는 건 자본주의 원리에 위반이 된다. 이런 거였고, 다만 이제 그 우리나라 양극화가 대단히 심한 나라고 이것을 어쨌든 그 국가가 방임한 측면도 있기 때문에 국가와 공공기관에 대해서는 적어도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질 의, 의무가 있지 않겠는가. 심상정 의원이 최초에 발의했을 때도 국회의원부터 일단 여기에 대해서 그 관용의 정신을 베풀어보자.
예.
우리가 잘못한 거니까 이런 의미에서 일단 시작을 했, 했고, 부산이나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게 먹힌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실제로 우려하는, 예를 들어서 그 부산의 벡스코 대표이사가 일억 육천 정도를 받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십이 퍼센트 정도 깎여가지고 한, 아, 벡스코 이사가 일억 칠천만 원이군요. 일억 칠천오백만 원인데 십육 점 육 퍼센트가 이천구백이십만 원이 깎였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에 대해서 오거돈 시장이나 주변에서 우려도 많았습니다만 의회에서는 아, 이것은 그 우리 사회의 어떤 균형을 위해서 불공정의 타파를 위해서 상징적인 의미로 해야 한다. 이런 이제 얘기가 되고요. 그래서 조례를 가지고도 어떤 임금 격차에 대한 혁신이 나올 수 있다는 이런 사례가 된 거예요.
네. 음.
네.
그 양극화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제 공공기관에서부터 이런 것들을 선도적으로 해결하는 문제가 나오는 건 문제의식에서 시작이 된 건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최저임금, 올해 최저임금이 여섯 배, 일곱 배면 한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그 사이에서 이제 기관장들의 임금을 상한을 두는 것이고, 다른 지역에서는 이미 도입돼서 시행되는 곳들도 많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네.
지금 충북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관련된 그러면 살찐 고양이 조례 움직임은 있습니까? 뭐 전혀 없어요?
없습니다. 전혀 없, 예, 전혀 없고요.
그, 예.
다만 이제 그 제가 이런 그 조례를 가지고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저도 의원 생활을 하면서 고민스러웠었던 게 공공기관의 장들이나 그 기업 임원들이 무슨 한시적이지만 그 이제 높은 고임금을 받는 데 비해서 거기 있는 분들은 대부분이 비정규직들이 많았어요.
예.
그래서 임금 격차가 너무 많이 나는 거죠. 그러면 이분들도 도민들이고 저분들은 물론 전문 경영인들을 모셔온다고 했으나 사실은 뭐 관피아 선피아 얘기가 많지 않았습니까?
네.
거의 대부분이 뭐 공무원들이 지금 거의 다 하고 있고요.
네네.
그래서 아니 공무원 평생 공무원으로 그 직업의 안정성을 주면서 그, 어, 세금으로 급여를 줘왔는데 또 퇴직하고 나서도 우리가 저렇게 모셔야 되는 거냐, 이런 문제 제기가 지금 충북에서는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 특히 청주 테크노폴리스나 이런 데에서는 뭐 이게 퇴직 공무원들이 가는 곳으로 아주 유명해지지 않았습니까?
예. 네. 예. 뭐 퇴직 공무원들이 이제 가는 자리 또는, 어, 단체장의 어떤 낙하산 인사 논란.
예. 아, 주로 이제 전 도시관리국장, 뭐 도시건설교통국장, 도시개발사업단장 이런 분들이 사장으로 다 가고 교통행정과장이나 이런 과장들은 전부 감사나 뭐 이런 걸로 지금까지 계속 가 있는 거죠.
예. 네.
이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들이 다음 자기가 저- 퇴임을 한 이후의 자리를 위해서 지금 공무원 그 현직, 현직을 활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지금 일부에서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산하 공공기관들의, 어, 그 기관장들의 연봉은 계속 꾸준히 인상되는 폭은 큰데 그에 반해서 어떤 성과나 이런 것들은 눈에 띄게 보이지 않다 보니까 이런 움직임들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다 그런 건 아닌데 사실은 일부 그 경영평가나 이런 걸 굉장히 잘 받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컨대 충북개발공사 같은 경우는 이번에 굉장히 성장률이 높아서 이거 돈을 너무 많이 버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 그 공사 사장이 바뀌고 나서 분위기가 좀 달라졌고 또 청주의료원장이나 이런 곳도 굉장히 기관평가가 좋은 곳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우리 병원을 가보신 분들은 알, 아시겠습니다만 한번 병원을 갔다 오면 서비스 만족도가 대단히 높다.
예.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전체적으로 하, 하기 시작을 했고 하는 그런 혁신을 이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돈을 많이 줘도 저런 분들을 모셔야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는 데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그냥 관료적인 발상 가지고 거기서 높은 급여 가지고 뭐 거기 내부 혁신이나 특히 공공기관 혁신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음. 네.
그런데 그렇지 못한 곳들이 많다 보니까 이에 대한 문제 제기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한편으로는 저는 이제 이걸 위해서 인사청문회 제도를 충북도에서 지금 도입하려고 하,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 전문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겠다 이건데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인사청문회도 계속 공전되고 있는데 이것도 문제가 있다고 보고 이상정 의원이 지금 그 준비하고 있고 계속 발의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도에서 막혀 있는 게 생활임금 조례거든요.
네.
최저임금보다는 충북도의 기관, 공공기관이나 혹은 공공기관 근처에서 일하는 분들은 당연히 최저임금 정도는 넘어서서 적어도 생활이 되는 생활이 보장되는 생활임금 조례가 통과가 돼야 되는데 이 생활임금 조례는 전국이 거의 대부분이 됐는데 충북 이하 한두 군데만 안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지사님께서는 계속 좀 우려하고 예, 미온적인 이런 상황입니다.
미온적이죠. 네.
그래서 의원들 아홉 명이 지금 그 도의원들이 아홉 분이 그 노동자들을 위한 이런 조례를 만들기 위한 모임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도 여전히 약간 대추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조례로 그 빈부격차나 사회적 양극화를 줄일 수 있는 노력들을 어쨌든 전국에서 하기 시작을 했다는 점에서 살찐 고양이 조례도 우리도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 만약 필요하다면 뭐 일곱 배가 아니라 우리는 여섯 배 정도에서도 검토를 해보거나 이걸 검토하는 것만으로도 어쨌든 도의회가 그 어떤 사회적 평등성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 생활임금 조례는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어서 말을 굉장히 빨리 했는데,
네. 네. 이광희 전 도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사투데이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루가 다르게 뜨거워지고 있는 지구. 여름철 찌는 듯한 더위로 인한 폭염 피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